세무사님, 어디 가세요?
쓰레기 버리러요. 쓰레기 버리고 오늘 제가 좋아하는 6.25 떡볶이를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갑시다. 오늘은 제 자동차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짜잔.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 오늘의 주제는 스파크 타는 세무사입니다. 제가 스파크를 얼마 전에 이제 중고로 구입해가지고 스파크를 출퇴근용으로 타고 다니거든요. 가자. 짜자잔. 아짜. 일단 스파크 내부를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나름 이 스파크 풀옵션이고, 기름이 없습니다. 기름이 없어. 일단 기름부터 넣으러 가보자. 오.
세무사님, 근데 스파크는 왜 사셨어요?
유튜브 보니까 뭐 포르쉐 타는 세무사, 뭐 그리고 뭐 벤츠 타는 세무사 있는데 스파크 타는 세무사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스파크를 타는 세무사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스파크를 타는 이유, 세금 혜택 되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기름값도 싸, 부가세 공제돼. 그리고 제가 실질적으로 이 차를 부가세 포함 950만원에 샀지만 그 중에 10%는 부가세 공제가 되기 때문에 저는 차값을 거의 90만원 싸게 산 거죠. 그러니까 뭐 850만원 정도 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좋은 게 뭐냐면 주차가 너무 편해요. 그냥 갖다 박아버리면 주차 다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타기 편한 차다. 출퇴근용으로 타기 편해서 사실 뭐 일주일에 한 GV80은 한두 번 정도 타고 나머지 출퇴근은 다 스파크 타고 다니는 것 같긴 합니다. 사람들이 이 경차의 혜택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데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세컨 카로 진짜 좋은 차인 것 같습니다. 짜잔! 여기가 직주에서 가장 기름값이 싼 주유소입니다. 아, 근데 기름값 진짜 많이 올랐다.
포인트 카드를 예매해주세요. 카드가
1650원 가까이가 되노.
주유량을 지정하세요. 신용 주십시오. 삼성 A 또는 영수증 차량이
기름 문 안 열었네. 아, 누가 기름 여기 흘렸다. 오. 기름통을 안 열었네. 아, 이런 실수를. 넣으면 되지. 기름 한 방울 안 나오는 우리나라 한 방울이라도 더 넣어야지.
잊지 마시고.
아, 앞에 기름 넣은 사람 기름 다 흘렸다. 아니, 기름 한 방울 안 나오는 이 우리나라에서 기름을 저렇게 많이 쏟으면 되나?
음,
짜잔. 거의 만땅. 4만원치에 거의 만땅. 어마어마한 거지, 맞지?
음,
출발. 이 원래 제가 4만원 정도 넣으면 완전 풀로 차는데 기름값이 많이 올라서 그런지 이 4만원 넣어도 한 칸 정도 남네요. 그래도 이 4만원치 넣으면 한 10일 넘게 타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가자. 좀 넣어도 안 넣어주노 나를. 스파크라서 무시하나 이놈들이. 근데 기름 냄새 난다, 맞지?
많이.
아씨, 아까 밟아붙다 내가 모르고.
바닥에 다 있다면서 당연히 밟겠지.
뒷문 열어줄게. 아, 몰랐어. 밟았는데.
근데 세무사님은 많고 많은 경차 중에 왜 스파크를 사셨어요?
제가 스파크를 좀 많이 좋아합니다. 사실 제가 세무사 시작하고 처음으로 탔던 차가 스파크거든요. 스파크부터 시작해서 크루즈, 말리부, 그리고 GV80까지 이렇게 올라왔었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제 제가 스파크에 대한 좀 애정이 컸어요. 왜냐면 스파크를 꽤 오랜 시간을 타고 다녔었고, 그러다 보니 경차 중에서는 스파크가 좀 더 저한테 이제 관심이 가게 됐던 차였었죠. 그래서 스파크를 다시 사고 다시 타보니, 근데 처음 탔을 때는 그래도 좋은 차를 계속 타서 그런지 이렇게나 차가 안 좋았었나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한 몇 개월 타다 보니까 또 익숙해져 가지고 지금은 아주 만족하면서 차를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세무사들은 되게 좋은 차를 타고 다닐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봤을 때 그것도 좀 허례허식인 것 같아요. 무슨 차를 타든 그게 무슨 상관이겠습니까? 근데 저도 사실 거래처를 만나러 갈 때는 GV80을 타고 가거든요. 혹시나 스파크를 타고 갈 일이 있으면 좀 멀리 대고 걸어가요. 왜냐면 어쩔 수 없이 우리나라는 첫 인상이 사람의 차로 또 판단될 때가 있기도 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대표님들한테 이제 신뢰도가 떨어질 수가 있겠죠. 왜냐면 스파크를 타고 갔을 때 거래처분들께서 아, 저 세무사는 돈을 잘 못 벌구나, 실력이 없구나, 그래서 스파크를 타고 다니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 때문에 좀 거래처 갈 때는 웬만하면 안 타고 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많잖네. 어디다 주차를 해야 되지? 원래 저희가 가는 그 주차장이 많차라 가지고 이 골목에 주차를 하려고 하는데 얼마나 좋아요. 이 스파크니까 그냥 주차 다 가능합니다. 싹 가능. 좋아. 만약에 큰 차였다? 이 주차 못했지. 얼마나 좋아. 오늘 제가 점심을 먹으러 왔는데 여기는 창동이라는 곳입니다. 마산의 창동이고 아주 역사가 깊은 곳이죠. 한때는 서울에 있는 명동보다 여기가 사람들이 더 많았다라고 할 정도로, 근데 그거 진짜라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옛날 사진 보면 사람들이 다 막 이렇게 다니는데 지금은 많이 죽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살리려고 하는데 그게 쉽지가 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때 당시 있던 맛집들은 아직까지도 인기가 많이 있거든요. 여기 이제 유명한 것들이 몇 군데 있는데 제가 오늘 갈 곳도 그 중에 한 곳이죠. 6.25 떡볶이라고 하는데 국물 떡볶이에요. 국물 떡볶이. 6.25는 뭐 6.25 때부터 했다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원래라면 이 쪼그려 가지고 이 화분 받침대에다가 떡볶이를 먹었었는데 그게 이제 위생적인 문제 때문에 지금은 쪼그려 앉아 먹지는 않고 테이블에 앉아 먹긴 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떡볶이 중에 하나고 뜨끈뜨끈한 게 먹고 싶을 때 종종 찾아오곤 합니다. 그리고 그거 먹고 다음번으로 갈 곳이 이제 고려당이라는 빵집인데 여기도 이제 역사가 있는 빵집이죠. 그래서 오늘 맛집 투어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 원래 여기 이제 눈도 쏟아지고 하는데 맞지? 한 번도 보지는 못했다.
어, 눈은 한 번도 못 봤다.
여기 인공눈 쫙 쏟아지고.
아니, 나 복희집도 가보고 싶었어.
복귀집은 그거 판다 아이가.
우동.
팥죽.
아, 그래?
팥죽이 유명할걸?
그래서 전주 가서 팥죽 먹어. 아, 기억나는 사진관이 여기구나.
원래 한때 여기 영화관도 한 2개인가 3개 있었는데 쫄딱 망했지. 제가 아 맞다.
극장 아니가, 극장.
아 극장, 그래 극장이지. 옛날에 말해줬나 그 에피소드? 내 수습할 때 이제 어떤 어르신께서 양도세 신고한다고 와가지고 막 이렇게 신고해 주는데 한숨을 팍 쉬더라고. 아 사장님 이거 매매가가 10억이 넘습니다. 비싼 거 파시네요 하는데 이게 마이너스인 거라. 돈 그냥 10억에 샀는데 10억에 판 거야. 그래서 세금이 없어. 근데 그때 당시 그 사장님이 샀을 때가 이 창동 극장을 샀었었는데 그게 원래라면 자기가 1990년도에 10억 주고 샀으니까 실질적으로는 그때 당시로 했으면 거의 뭐 50억 가까이 되는 가치인데 지금 생각하면.
더 비싸지. 마이너스.
근데 이제 그대로 팔아가지고 마이너스 됐지. 창동 마산 부림시장. 여기 우리 직원 부모님 가게. 오, 여기가 떡볶이 거리입니다. 떡볶이 거리. 맛있겠다, 맛있겠어. 많은 떡볶이집 있지만 우리는 6.25 떡볶이로 간다. 이 골목이 넘어서 딱 골목 코너를 딱 돌면 있지, 6.25 떡볶이. 오. 안에서 먹을 것도 사야 돼요? 웨이팅이고 웨이팅. 이야, 순대. 그 떡볶이의 유래.
시키고 찍어.
그 떡볶이 하나랑 순대 하나랑 김밥 하나랑 튀김 하나 주세요. 네. 오. 여기 특징이 이제 이 화분 뭐라 해야지? 화분 받침대 주는 게 특징입니다. 국물 떡볶이. 이 떡보다는 오뎅이 좀 많아요.
화덕 주위에 쪼그리고 앉아 먹던 모습이 6.25 전쟁 때 피난민처럼 보인다고 해서.
아, 그 옛날 쪼그려 앉아 먹었다니까. 튀김, 김밥, 계란. 떡볶이 잘 먹었습니까? 사람이 오늘 너무 많더라 근데. 어째? 그래도 맛이 있었다. 이제 후식으로 고려당 먹으러 가보자. 그래도 사람 많다 오늘. 무슨 일이고?
그러니까 오늘 시장 장 보러 오셨나?
그러니까 장보러 많이 오지. 어시장 붙어 있으니까 장보러 오고, 이쪽 방금도 부림시장 안에 들어가면 안에 아까 약과도 팔고 하더라.
아, 그래?
제사상 준비한다고 올기라. 옛날에 나도 많이 왔었거든.
옛날에 형아들이랑 와가지고 제사상 사고 그러고 떡볶이 먹고 갔었거든.
고려당에 자리가 있을까?
테이크아웃 해야지 뭐. 고려당 왔다. 어? 침이다 침. 침이다 침. 오. 샀잖아. 저는 먹었잖아 다.
또 먹고 싶은데.
사. 뭐라고? 얼마라고?
6,400원.
개 비싼데? 여기에 시그니처. 이거 두 개 주세요. 이모 한 개 더 주세요.
새우하고 오징어 먹물도 세트품이고 어머니들은 이런 거 좋아해요. 호두바게트. 얼마나 인기 많은데.
이빨 아플 것 같은데?
아니 이거 피 색깔만 이래요. 얼마나 부드러운 빵인데. 요리 두 개씩 붙이가 뜯어 드시는 빵이에요. 피만 이래. 색깔만 이래. 요거 통팥하고 크림 들었거든요.
아,
무염 버터에.
이거 하나 주세요.
요거 진짜 맛있다. 한번 드셔보시면 많이 하다 된대.
이모한테 오면 안 살 수가 없어. 또 뭐 맛있을까 나. 뭐가 많다. 아, 아빠 이거 좋아할걸. 이 옛날 빵이다 얘가. 생크림빵. 아, 이건 이거 아니다. 이건 같다. 이건 같다 이거.
빠다빵?
프로 쑥살 100%.
이모 때문에 너무 많이 샀다.
찹쌀이거든. 진짜 인기 많다. 5개씩 이렇게 해서 주문도 많이 받아와요.
네. 대전에 성심당이 있으면 마산에는 고려당이 있다. 어땠습니까? 오랜만에 온 창동.
빨리 빵 먹고 싶어. 고려당 빵.
넌 빵, 난 떡볶이. 집으로 가봅시다.
픽업 완료. 와, 흔들린다.
아, 방금 전 처음 안 사실 왜 스타벅스 들어갔는데 갱이님이라고 저한테 말을 할까요? 혹시 형님, 형수님이 갱이님이십니까? 이 전 차주인이 여 스타벅스에다가 차 등록해 놓은 것 같은데 전 갱이가 아닙니다. 이거 어떻게 바꾼대 이거? 바꿀 수 있긴 있나? 차 등록을 하나?
바꿀 수 있지. 근데 나는 옛날 해솔이 차 번호로 돼 있어.
어플로 해서? 아니 근데 형님이 바꿔줘야 되는 거 아이가, 형수님께서.
그거는 모르겠는데.
형수님, 이 영상을 혹시나 보고 있으시다면 차도 좋은 걸로 바꾸셨는데 바꿔주십시오. 예.
그 바닐라 라떼.
호그와트.
바닐라 라떼.
난 휘핑크림을 좋아하지 않는다.
아, 향이 너무 좋다.
이 휘핑크림을 먹으면 살이 찐다고.
응?
이 휘핑크림을 먹으면 살이 찐다고. 알겠어?
다른 거 먹는 게 얼마나 많은데.
겁나 단다.
나도
어우.
맛있잖아.
뭘 다.
바닐라 라떼. 음.
아, 좀 심하다 근데 야 이거. 오늘 이렇게 제 스파크를 자랑을 좀 했습니다. 여러분들 스파크 경차라고 무시하지 마세요. 스파크 타고 다니다 보면 이제 빵빵거리는 놈들 많는데 스파크 무시하다가 큰 코 다칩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